네, 안녕하세요. 이번 조립 영상은 75268 스노우스피더입니다. 이 제품은 스노우스피더와 에코베이스 방어기지, 그리고 speederbike 등이 들어있는데요. 91개의 적은 부품으로 완성할 수 있기 때문에 매우 간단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미니피규어는 총 2개가 들어있는데 하나는 반란군 영웅인 wedge 안틸레스이고 또 그 옆에는 제국군의 스노우트루퍼가 들어있네요. wedge 안틸레스도 그렇지만 스노우트루퍼는 이번에 처음으로 수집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박스의 뒷면을 보시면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 윗부분에는 wedge 안틸레스가 그려져 있고, 여기에는 wedge 안틸레스가 스노우스피더에 탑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어서 조립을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자, 이제 이렇게 조립을 완성했습니다. 여기 나오는 스노우스피더와 wedge antilles, 그 다음에 speederbike와 snowtrooper, 얘네들은 이제 스타워즈 에피소드 5인 제국의 역습편에서 나왔었죠. 에피소드 5는 1980년에 개봉을 해서 올해 2020년에는 40주년이 되는 해였었습니다. 그래서 지난 5월 4일에는 네이버 스타워즈 동호회 카페에서 이벤트를 진행을 했었고요. 해당 이벤트는 다들 아시다시피 코로나19 상황 때문에 각자 집에서 제국의 역습편을 시청하면서 소통하는 방향으로 진행이 되었었습니다.
이제 여기 보시는 스노우스피더와 wedge antiles는 에피소드 5에서 호스항성계에서 제국군과 전투를 벌였었죠. 여기서 이제 반란군이 기지를 버리고 도주할 때 도주할 시간을 벌기 위해서 wedge antiles가 스노우스피더를 타고 출격을 하였었고요. 이 해당 기체가 AT-AT의 다리를 이제 꽁꽁 묶어서 쓰러뜨리는 데 성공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다른 파일럿들은 wedge처럼 이제 초에이스가 아니었기 때문에 이렇게 시도를 하던 중에 다들 이제 대부분 추락하거나 파손이 되었었죠. 그러나 이런 파일럿들의 희생 덕분에 나머지 이제 반란연합 세력들이 이제 무사히 호스를 탈출할 수 있게 되었었습니다. 그래서 잠깐 wedge 미니피규어를 뽑아서 보게 되면 마찬가지로 이 특유의 주황색 유니폼이 인상적인 부분이죠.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또 스노우트루퍼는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스노우스피더는 이거 외에도 20주년 기념 에디션을 하나 더 가지고 있는데요. 그거는 다음에 한번 다시 영상을 편집을 해서 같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91개의 적은 부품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빠르게 조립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1부, 2부로 다 나눠서 합쳐서 한 20분도 채 안 걸린 것 같네요. 그러면 여기까지 이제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는 이제 다른 영상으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